하겠습니다. 구슬이, 뭐 들고 있는 애까지. 들고 있는 애. 보석 들고 있는 애. 그렇지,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떴어. 뭐 봉인석 찬스. 봉인석을 좀 쉐인을 이겨야 주는 거죠. 쉐인을 이겨라. 쟁탈 시작. 자, 요거 끼고 갑시다. 전용 행운 아이템은 없네요. 전용 행운 아이템 뭔지 모르겠네. 지금 쉐인한테 그 뭔가가 있는 것 같고 봉인석이 있는 것 같고, 예, 이제 모른 척하고, 예, 시침이 뗍시다. 저는 S카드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팔. 무조건 쉐인을 이겨야 되는 건가? 일단 이거 돌립시다. 이건 돌립시다. 두 개가 질 것 같아요. 자, 돌리자. 아, 또르르릉. 음, 왜 이래. 또르르릉. 안 돼. 난 쉐인을 이겨야 돼. 쉐인. 아니, 쉐인을 이겨야 된다고, 마. 한번 가봐. 이거 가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가볼까요? 이렇게 가볼까요? 일삼칠, 일삼사로 가볼까? No? No? 이렇게 한번 가봐? No no? 어떻게 그러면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위험해? 어차피 콕슨이 이기지 않을까? 쉐인이 사? 귀찮은데? 쉐인이 사? 쉐인이 사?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네. 십칠 초밖에 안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십오 초 남았어. 잠깐만. 에이, 이건 너무 올빵이잖아. 사, 사, 사. 오케이, 오케이. 떴어, 떴어, 떴어. 아, 몰라. 야, 시간 없어. 빨리. 야, 시간도 있었네. 이거 처음으로 이렇게 봤네. 스타트. 가자, 제발, 제발. 이건 이기겠지, 설마. 콕스의 내가 많이 박진 않았겠지? 설마 쉐인이 몰빵했나? 오케이, 일단 이겼어. 쉐인 몰빵각인가, 이거? 제발. 쉐인 몰빵입니까? 오케이, 이겼다. 이겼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깔끔하게 이기네요. 민공일칭님 어서오시고요. 저도 돼. 넌 저도 돼. 오케이, 여기서 이겼네. 승리. 봉인석 획득 성공. 쉐인 어, 일곱 개 줬네요. 쉐인 일곱 개. 아, 너무 안 준다. 사막가였으면 졌잖아요. 그쵸? 어, 어, 내가 오늘 다섯 회 했구나. 그렇군요. 여러분들 또 아셔야 될 게 <laughs> 삼 했으면 졌어. 어휴, 시청자분들 말 듣기 잘했네요. 저는 쟁탈전은 방송에서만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저의 쟁탈전을 그렇게 한번 설계해 주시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